예, 반갑습니다. 지병근 세무사입니다. 어, 저희가 종합부동산세 같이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 주제는 부부 공동명의 일 주택자 종합부동산세 납세의무 특례라는 주제를 갖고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든 납세 의무자한테 적용되는 건 아니고 부부가 공동으로 하나의 주택을 갖고 있는 분들한테만 이제 적용되는 내용이겠죠. 우리 양도소득세에서도 일 세대 일 주택자에 대해서는 어떤 큰 혜택이 있죠. 비과세라는 큰 혜택이 있습니다. 어, 종합부동산세도 일 세대 일 주택자에 대해서는 어떤 특례를 주어, 어, 주, 부여하자라는 측면에서 두 가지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과세기준금액이 보통은 육억 원이 적용되잖아요. 그 육억 원에서 오억 원을 더 가산을 해가지고 십일억 원을 적용받고, 만약 과세기준금액이 그럼 십일억 원이 초과되면은 세금을 내야 되는 세금이 나오겠고, 십일억 원이 안 되면은 뭐 납부할 세금은 없겠네요. 근데 과세기준금액이 십일억 원이 초과돼서 산출세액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도 고령자에 해당하거나 장기 보유자에 해당한 경우에는 산출세액에서 세액공제를 적용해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큰 혜택 중에 하나죠. 근데 이 혜택을 적용받기 위해서는 일 세대 일 주택자여야 되는데, 이 일 세대 일 주택자의 정의가 양도소득세에서의 일 세대 일 주택자의 정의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종합부동산세법은 어, 별도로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규정됐냐면 일 세대 일 주택자란 세대원 중 한 명만이 하나의 주택을 소유한 거주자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일 주택을 공동명의로 남편과 부인이 공동명의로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종합부동산세법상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왜? 세대원 중 한 명만이 하나의 주택을 소유해야 된다는 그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는 하나의 주택을 부부가 공동명의로 소유한 경우에 종합부동산세는 어떻게 계산됐냐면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주택 공시가격을 소유 지분율을 곱하면은 자기에 해당하는, 자기의 소유 지분에 해당하는 주택 공시가격이 나오겠네요. 그 가격을 갖고 개인당 과세기준금액 육억 원을 적용했습니다. 종부세법에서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세액공제는 적용될 여지가 없었죠. 근데 이게 공동명의가 아닌 그냥 하나의 주택을 남편이나 부인이 만약 단독으로 소유했다고 한 경우에는 어떻게 되죠? 그러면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해당되겠네요.
물론 주택 공시가격은 전체를 갖고 판정하지만 과세 기준금액이 육억 원이 아닌 십일억 원을 적용받고 혹시 십일억 원을 초과해가지고 산출세액이 나온다고 하면은 고령자 또는 장기 보유자에 해당하면은 공제도 가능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일 주택으로 단독 명의로 갖고 있는 게 훨씬 더 유리할 수도 있거든요. 만약 과세 기준 금액이 십일억을 초과하고 해당 주택을 오랫동안 보유하고 아니면 보유한 사람이 고령자에 해당한다면 세액공제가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적용되기 때문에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 주택을 공동으로 갖고 있는 부부들이 이제 항의를 했습니다. 그걸 또 정부가 또 받아줬어요. 그래서 신설된 게 부부 공동명의 일 주택자에 대한 납세 의무 특례라는 겁니다. 즉 종합부동산세법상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해당하지 않지만 일 세대 일 주택자에 대한 세제 혜택을 부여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적용한다는 거죠? 원칙은 부부 개인별로 육억 원의 과세 기준금액을 적용받아서 개인별로 종합부동산세를 산정을 했는데 이 납세 의무 특례가 적용된다고 하면은 부부 중에 한 사람을 하나, 요 하나의 주택을 취득한 걸로 봐가지고 십일억 원의 과세 기준 금액을 적용받고 혹시 십일억 원이 넘어가지고 산출세액이 나오면은 고령자 세액공제 몇 살부터요? 육십 세 이상이면 적용받을 수 있고 장기 보유자 세액공제 오 년 이상 보유한 경우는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이 세액공제를 적용받아서 종합부동산세를 납부할 수 있는 특례를 신설한 겁니다. 그래서 원칙으로 가든 특례로 가든 특례를 적용받고 싶으면은 특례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만약 내가 특례가 더 유리할 것 같아. 그래서 특례를 적용받으려면은 어떤 납세 의무자 둘 중에 누구를 주택을 소유한 걸로 볼 건지 그거를 이제 납세 의무자라고 하는데 납세 의무자를 누구로 볼 건지 정해줘야겠네요. 왜? 그 납세 의무자에 따라서 나이, 즉 고령자 세액공제, 그 다음에 보유기간, 장기 보유자 세액공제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일 세대 아, 부부 공동명의 일 주택자에 대한 납세 의무 특례를 적용받을 때 납세 의무자는 부부 중 지분이 큰 자로 정해놓고 있습니다. 만약 지분율이 같다 그러면 부부 중에 선택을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씩 공동 지분을 갖고 있다 그러면 남편으로 할 건지 부인으로 할 건지 선택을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선택이 됐으면은 그 납세 의무자의 주택 보유기간 그리고 나이를 기준으로 해서 세액공제를 적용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칙으로 가도 되고 특례로 가도 되고, 특례를 신청한다라고 하면은 종합부동산세 합산배제 신청기간 매년 구월 십육일부터 구월 말일까지거든요. 이 기간 안에 관할 세무서장한테 특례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만약 이 납세의무 특례를 계속 적용받고자 하는 경우에는 우리가 한번 신청했잖아요. 그냥 내비두면은 뭐 특례를 계속 적용받을 수 있고, 내가 원칙으로 가겠다라고 하면은 다시 원칙에 대한 신고를, 신고서를 제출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선택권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부부가 공동명의의 주택을 한 채를 갖고 있는 경우에 원칙, 즉 개인별 과세 방식이 유리할까요? 아니면 특례, 즉 일 주택자 과세 방식이 유리할까요? 주택 공시가격하고 어, 보유기간, 그 다음에 나이에 따라 다르겠죠. 만약 주택 공시가격이 십이억 원 이하라고 하면은 어차피 십이억 원 곱하기 오십 퍼센트씩 갖고 있으면 육억 원 이하기 때문에 개인별 과세 방식이 유리할 거고, 근데 주택 공시가격이 십이억 원을 초과해요. 그리고 그 주택을 굉장히 오랫동안 보유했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많아요. 그럴 경우에는 오히려 개인별 과세 방식보다는 일 주택자 과세 방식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개인 상황에 따라서 다 달리 적용되겠죠. 왜? 서로 나이가 틀리고 보유기간이 다르고 주택 공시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칙, 즉 개인별 과세 방식이 더 유리한지 특례, 일 주택자 과세 방식이 더 유리한지는 실제 세금을 계산해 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은 간편 계산기가 너무 잘 돼 있잖아요. 국세청 홈택스 메인 화면에 오른쪽 중간에 보면은 세금 모의 계산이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 보면은 종합부동산세 메뉴가 있는데 그 종합부동산세 메뉴에서 일정 데이터만 입력을 하면은 이 개인별 과세 방식하고 일 주택자 과세 방식을 비교해 가지고 어떤 게 유리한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홈택스의 세금 계산기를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사례를 갖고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하나의 주택을 남편과 부인이 오십 대 오십으로 공동 소유하고 있습니다. 주택 공시가격은 이십억 원이라고 가정을 하고 이 주택을 십오 년 보유했대요. 남편과 부인이. 그러면 나는 선택을 할 수 있겠네요. 먼저 개인별 과세 방식을 선택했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죠? 주택 공시가격 이십억 원에 대해서 소유 지분율 오십 퍼센트를 곱하니까 각각 십억 원씩 주택 공시가격 합이 산정되겠네요. 여기에서 과세기준금액 얼마 적용받죠? 육억 원 적용받습니다. 그럼 초과되는 금액은 사억 원이겠죠. 이게 이제 과세 표준이고 세율을 적용해야 되는데 주택이 몇 채예요? 각각 영 점 오 채죠. 영 점 오 채인데 한 채로 보죠. 그러니까 일반 세율이 적용되고 세부담 상한율도 백오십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그 일반 세율에 세부담 상한율 백오십 퍼센트를 적용하니까 산출세액이 백사십육만 구천 원이 나옵니다. 근데 종합부동산세는 항상 이십 퍼센트가 농어촌 특별세가 부과가 되죠. 그 농어촌 특별세까지 부과된 총 종합부동산세 등을 계산해 보니까 개인당 백칠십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둘이 합해가지고 삼백오십만 원 정도를 개인별 과세 방식을 취했을 때는, 어, 종합부동산세로 납부를 해야 된다는 얘기겠죠. 근데 이제 특례가 신설됐습니다. 그러면 일 주택자 과세 방식을 내가 선택을 한다. 그러면 해야 될 게 뭐죠? 납세 의무자가 누군지를 선정해야겠죠.
지분율이 높은 사람이 납세 의무자가 된다고 했는데 동일한 경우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내가 첫 번째 남편을 납세 의무자로 선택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남편이 주택 공시가격 이십억 원을 전부 다 가지고 있는 걸로 봅니다. 그러면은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해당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과세 기준 금액이 십일억 원이 적용됩니다. 그러면 과세 기준 초과되는 구억 원이 과세 표준이 되겠고 여기다 이제 세율이 적용되겠죠. 당연히 산출세액이 높을 수밖에 없죠. 왜? 개인별 과세 방식보다는 일 주택자 과세 방식의 과세 표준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산출세액은 높은데 이제 뭐가 기다리고 있어요? 세액공제가 기다리고 있죠. 남편 같은 경우는 육십오 세예요. 육십오 세면은 아까 장기보유자 특별공제, 그 고령자 세액공제 몇 프로 받는다겠죠? 육십오 세니까 삼십 퍼센트 받겠네요. 그 다음에 보유기간이 십오 년입니다. 그러면 장기보유자 세액공제 몇 프로? 오십 퍼센트 받겠네요. 이게 이중, 그러니까 중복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최대 팔십 퍼센트를 적용받습니다. 그러니까 산출세액은 개인별 과세 방식보다 어, 높게 설정돼 있지만 세액공제가 팔십 퍼센트 적용되기 때문에 남편을 납세 의무자로 선정하고 일 주택자 과세 방식을 적용했을 때는 종합부동산세가 백삼십만 원밖에 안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개인별 과세 방식보다 훨씬 적죠. 이백만 원 넘게 세금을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럴 경우에는 당연히 일 주택자 과세 방식을 적용해야겠죠. 만약 남편을 납세 의무자가 아닌 부인을 납세 의무자로 선정했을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 볼게요. 어차피 부인 입장에서 주택 공시가격 전체 이십억을 갖고 있는 걸로 보기 때문에 십일억 원이 초과되는 구억 원이 이제 과표가 될 거고, 여기다 세율을 적용하면은 오백육십만 원 정도 나오겠네요. 여기다 이제 세액공제를 적용해야 되는데 고령자 세액공제 적용될 여지가 있어요, 없어요? 고령자 세액공제는 육십 세 이상부터 적용되는데 부인은 오십구 세니까 적용될 게 없고, 장기 보유자는 부인도 십오 년 같이 보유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가 적용되겠죠. 그럼 부인을 납세 의무자로 했을 경우에는 종합부동산세가 삼백삼십팔만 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주택을 한 사람으로 소유한 걸로 보고 세금을 계산한다 할지라도 고령자 세액공제, 장기보유자 세액공제는 나이하고 보유기간에 따라 적용되기 때문에 남편과 보통 부인이 나이가 같을, 같진 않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누구를 납세 의무자로 선정하는 게 더 유리하겠죠? 남편을 납세 의무자로 선정하는 게 유리하겠죠. 근데 가끔씩은 부인이 나이가 많을 수도 있고, 또 남편과 부인이 중간에 단독명의였다가 공동명의로 증여를 해가지고 보유기간이 달리 어, 적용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일 주택자 과세 방식에서 납세 의무자를 누구로 할 건지, 남편으로 할 건지 부인으로 할 건지는 실제 세금을 계산해보고 유리한 납세 의무자를 선택해가지고 특례 신고서를 제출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나이가 많고 보유기간이 긴 사람이 납세 의무자로 어, 선정을 하는 게 더 유리하다는 겁니다. 지금 케이스에서는 당연히 일 주택자 어, 과세 방식, 즉 납세 의무 특례가 유리한데 가끔씩은 이게 더 불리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비교를 해보고 나한테 유리하면 그때 특례 신청서를 제출하면 된다. 언제? 항상 구월 십육일부터 구월 말일까지가 합산배제 신청 기간이기 때문에 그때 법정 서식이 있어요. 법정 서식이 있기 때문에 그 특례 신고서를 홈택스를 통해서라든지 우편이라든지 아니면 직접 방문을 해가지고 작성해서 제출하면은 종부세 부담을 일 주택을 공동명의로 소유하고 있는 부부 같은 경우에는 최소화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모든 분들한테 적용되는 건 아니에요. 어떤 분들한테 적용된다겠죠? 일 주택을 부부가 공동명의로 소유한 경우에 한해서 적용됩니다. 그래서 일 주택자 과세 방식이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신설이 돼가지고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주택 한 채를 공동으로 소유하고 있고 주택 공시가격이 십이억 원을 초과한다 라고 하면은 혹시 일 주택자 과세 방식, 즉 납세의무 특례가 유리한지 한번 비교해 보시고 특례 신고서를 제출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일 주택자 중에서 부부가 공동명의로 어, 소유하고 있는 일 주택에 대한 특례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책을 통해서 보면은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예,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